안녕하세요, 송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순돌입니다.
오늘 예고드린 대로 4마리가 출전하는 날 그 첫 번째 관문 서울 이경주 국육군 1400m 엑스팩터가 3번 게이트에 출전하고 있는데, 현재 인기 순위는 단층 기준으로 1, 2, 3, 4, 너 5위야. 야, 8마리 중에 5위.
<laughs>
훌륭한데? 훌륭합니다.
예시장 저는 잠깐 내려갔다 왔거든요.
네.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경주로 출전 모습을 보는데 출전 모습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고만고만한 놈들이라서 8마리지만 충분히 해볼 수 있다, 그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쌍승에 2, 3이 11번째 있네요.
워낙 편성이 단촐하니까.
네.
사실 난 2번마도 그렇게 나는 그렇게 세게는 안 보는데, 워낙 편성이 지금 약하고, 나머지 말씀하신 대로 나머지 말들이 우리 엑스팩터 포함해서 그렇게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정은 하고 가는 레이스긴 한데, 그 엑스팩터가 안 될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언제 말씀드리지만 엑스팩터가 이 휴양 전, 그러니까 1400m에서 삽질에 타기 앞에 두 경주를 보면 충분히 가능한데, 이제 그 모습을 이제 얼마나 그때만큼 회복을 했느냐고 한 건이죠.
우리 근데 저는 사실 예시장 내려간 거는 조인권 기수 화이팅 한번 해주려고 내려간 건데, 기수가 1경주에 저기 출전해서 갖고 지하마도에서 저기 입장하는 거로 내가 못 봤죠.
네, 근데 기수가 지하마드. 네.
못 봤는데 어쨌든 내려가서 보니까 많이 차분해졌어요.
네.
많이 차분해지고 했는데, 이게 경주력으로 그때 그 말씀하신 대로 휴양 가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오느냐, 이거는 장담을 좀 못하는 거지.
네.
지금 똑같아요. 지금 보는 입장은 똑같아요.
일단 마방에서는 지난번보다는 좀 조졌다 그랬고, 주인공 기수는 직접 조교한 걸로는 그냥 지난번과 큰 차이 없다, 그 정도 느낌이라고 하니까.
그 예시장에서도 이렇게 딱 뭐 이렇게 좀, 오, 예, 뭐 제가 가끔 가다 하다 보면 방송에서 예시장에서 예, 사고 치면 얘인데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뭐 이렇게 지금 눈에 띄는 말들이 없었어요. 다들 지금 다들 뭐 비슷비슷하고.
저는 아까 나가는 데는 5번이 그냥 괜찮아 보였어요.
나도 5번 말도 거기서 뭐 그냥 그랬는데, 나 5번 그냥 그나마 조금 했던 게 난 4번.
4번.
4번. 4번이 조금 나아 보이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눈에 띌 정도로, 와, 씨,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고.
네.
이제 1분 20초 남았습니다. 엑스팩터가 첫 번째 관문을, 첫 번째 포문을 잘 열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문제는 엑스팩터는 3창만 해도 5군으로 승분한다는 점이 문제면 문제죠.
예. 그래서 승부 봐야죠 뭐. 주인공 기수가 잘 타기만 바라야지 뭐.
근데 8마리에다가 엑스팩터가 약간 추임마이기 때문에 한 5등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번 경주에 또 그렇다고 해서 앞선이 그렇게 좀 빠른 애들이 있느냐?
네.
그것도 아니야.
그러니까요. 앞에 한 3, 4위권에만 잘 붙어가면 5등, 잘하면 3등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비슷해. 이게, 근데 3등을 하느니 차라리 저기 뭐야, 우승을 하든가 빠지는 게 낫지.
그렇죠. 그렇긴 한데, 네, 그렇긴 한데, 네,
이게 마주의 솔직한 입장인 거고, 이거는. 예. 근데 뭐 어차피 레이스는 그냥 뭐, 기수가 타는 거니까 우리의 그건 아니니까 기수가 잘 판단해서 힘이 넘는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볼 거고, 아니면 뭐 그냥 안 다치게 잘 들어오는 것만 바라는 거지.
네. 만약에 승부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된다면 그래도 2등을 해주기를 <laughs> 좀 바라고 있습니다.
근데, 예. 우승하고 갔으면 좋겠지.
또 뭐 우승을 못할 건 아니니까. 아이고, 애기야.
이 기선이 계속 5위권 유지.
네.
두 자릿수. 근데 1위부터 4위까지는 단승 배당이 다 한 자리인데 엑스팩터가 11.8배.
근데 연승 많이 내려왔네. 아까 막 5배였는데. 야, 8마리 밖에 안 연승 1점대가 4마리나 있네. 자, 이제 경주 시작합니다.
자, 우리 엑스팩터 들어갑니다. 뭔가 지금 엇박자가 살짝 나는 것 같은데. 들어가.
네, 진입은 문제없이 됐습니다. 마지막 4번 학산 프린스. 자, 경주 시작합니다.
힘이 난 4 치면 될 것 같아. 4번. 4, 3, 4, 3으로 딱 꽂히면 그냥 해피한데 3, 4로 꽂지.
인기마예요. 자, 가자! 엑스팩터.
그래, 줘봐.
출발을 잘했어요.
그래, 나쁘지 않다니까.
자, 근데 과연 초반에 좀 힘을 쓰는 것 같은데,
야, 근데
타는 뭐니?
쟤 뭐니, 2번 늦발한 거야?
네.
장수발이? 야, 그럼 나는 그럼 바랄 게 이제 3, 4밖에 없는 거네?
네.
아이씨.
자, 일단 앞에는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 초반에 좀 힘을 쓰는데, 아, 뒤로 밀리지 말고, 벌써부터 밀리면 안 되지.
아, 밀리는 거 아니야, 저거. 페이스 조절하는 거야.
자, 아직까지는 지금 5위권으로 잘 붙어가고 있는데,
됐어. 이제 승부.
자, 가자! 엑스팩터! 가자! 그렇지! 야, 뒤돌아오지 말고 그냥 가! 믿고 쳐! 아, 그래! 아, 근데 저거 3등이 아니라 4등인데, 저거.
3등, 4등이야.
4등이네.
4등이네.
네. 야, 3등 하지 마.
야. 그래, 그냥 4등, 4등으로 가, 그냥. 야, 3등 하겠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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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3등 한다, 이씨. 아, 참네.
아유. 네, 뭐. 초반에 조금 힘을 많이 쓴 게 아쉽긴 한데, 네, 6번, 2번 빠졌어요?
3착 했잖아.
아, 합창했어요?
늦발. 마지막에 딴 게 저기 아니야. 우리 엑스팩터 딴 게 2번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 대로 쟤도 그렇게 저기 한 게 아니야. 물론 늦발을 했으니까 그건 있는데, 뭐 그렇게 센 애가 아니었거든. 뭔가 호흡적으로 뭔가 살짝 그, 지금,
4등 했네요. 그러니까 중간에 뭔가 이게, 뭐, 리듬감이 안 좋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모습이 있긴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너무 무리한 것 같으니까 잡은 것 같긴 해요.
잘 탔는데, 저기 아까 우리 화면이랑 틀린 게, 절에서 저기 진로가 막혀서 그게 잡은 거야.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저기서 한번 이제 저기 타임, 저 뭐야, 페이스 한번 빠진 거지.
네.
다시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쟤도 딱 보면 그냥 꾸준해야 돼.
그냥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꾸준하게 타야 돼. 꾸준하게.
네.
그러니까 포지셔닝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 쟤도. 한 가지 다행인 건 여기서 죽을 것 같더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죽지는 않아.
네.
물론 뭐 여기 저기 뭐 편성이 허접해갖고 뭐 지금 뭐라고 얘기하긴 좀 그런데 상대적으로 쟤들이 더 못 뛴 걸 수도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아무튼 간에 그런 상대로도 초반에 힘을 쓰고 일단은 죽진 않았다는 거.
예.
네. 이제 일단 첫 번째는 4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4경주에 뵙겠습니다.